어, 자리 비우고 왔더니 막 이렇게 <laughs> 화신이 매도 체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예. 뭐 아무튼, 예, 자리 비우고 왔고, 이제는 뭐 완전히 컨디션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른 분들 입장하시기 전에, 예, 짤막한 토막 강의 한번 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카톡방에다가, 어, 요걸 하나 적어드렸었죠. 음, 어, 요거 하나 적어드렸었죠. 혹시 요거 보셨나요? 네, 배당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보셨습니까? 요걸 오늘 제가 괜히 올려드린 건 아니었습니다. 네, 괜히 올려드린 건 아니고, 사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배당주에 관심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투자하기 너무너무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네, 너무너무 좋은 시기인데 왜 그러냐면, 일단 기사가 하나 나왔었죠. 기사 하나 보여드렸다시피, 예, 은행주 역대급 저평가, 예, 나오락제 다 나왔다, 뭐 이런 기사고요. 어, 솔직히 아마 이제 좀 의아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미국의 에스브이비가, 예, 파산을 하면서, 어, 우리나라도 은행주에 대한 어떤 위기가 있을 수 있다. 예, 도이체뱅크도 주가가 급락을 했다. 한국도 새마을금고를 비롯해서 제이 금융권에, 에, 지금 피에프 부실이 너무너무 많다. 연체율이 급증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최근에 계속 나왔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은행주들도 사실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몇 개 이제 차트를 보게 된다면, 어, 케이비금융, 네, 뭐 보시다시피 그냥 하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주식을 잘하시기 위해서는 항상 기본적으로 방향은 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차트를 잘 보고, 내가 매매 타이밍을 잘 잡아내고, 내가 수익을 빠르게 잘 효율적으로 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방향은 봐야 돼요. 이게 내려가고 있는 중인가 올라가고 있는 중인가, 이거는 볼 줄 알아야 돼요. 만약에 이걸 볼 줄 모른다면 당연히 주식 수익 안 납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그 사람은 주식으로 성공 못해요. 방향을 못 보면. 어, 제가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극단적인 예를 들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부산입니다. 부산 있습니다. 서울입니다. 내가 부산에서 서울로 가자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 서, 내가 부산에서 서울로 가기 위해서, 어, 버스나, 어, 기차나, 네, 뭐 친구 차나 지인 차나 타려고 해요. 그럼 당연히 나는 내가 서울이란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어, 당연히 나는 올라가는 방향의 차를 타야 되잖아요. 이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너무너무 당연한 이야기예요. 그래, 서울 쪽 가는 방향에 차를 타든 케이티엑스를 타든, 예, 뭐 친구 차를 얻어 타든 아니면 지인 차를 얻어 타도 중간에 내리더라 어쨌든 올라가는 차를 타야죠.
근데 거꾸로 내려가는 차, 뭐 어디 거제도 가는 차, 네, 어디 저기 전라도 가는 차 타면 서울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못 가죠. 적어도 올라가는 거 타야죠. 이게 당연한 거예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특수한 경우, 제 특수한 경우는 지금은 제가 이제 카톡방을 운영하고 나서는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에, 현재는 제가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만, 어, 특수한 경우는 예를 들어서 요런 저점을 잡아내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극한의 공포를 역으로 이용해서 저점을 잡아내서 큰 수익을 내는, 에, 그런 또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건 나중에 제가 한번 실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지금은 어쨌든 방향에 올라타야 돼요. 그럼 현재 케이비금융은 어떤 방향입니까? 예, 어, 내려가고 있잖아요. 저기 전라도 가고 있잖아요. 거제도 가고 있잖아요. 이런 건 올라타면 당연히 글로 가는 겁니다. 당연히 글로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화신, 성우하이텍 뭐 이런 것들 말씀드렸고, 내지는 차트 관심주라고 해서 뭐 이제 몇 개 종목도 올려드렸었잖아요. 뭐 유로도 그때 말씀드렸던 거고, 펩트론도 그때 말씀드렸던 거고, 그렇죠? 근데 제가 차트 돌파 관심주라고 해서 올려드렸던 거, 어, 올려드렸던 것들을 이제 보게 된다면, 어, 현재 보시면은 올라가는 걸 타버리잖아요. 어, 방향이 어떻다고요? 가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다시 우리 케이비금융지주나 우리금융이나 이런 애들 보게 된다면, 예, 내려가는 중이잖아요. 방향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은행주들은 저한테 관심주는 아니에요. 예, 관심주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종목이 이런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음, 자, 보시게 되면 제가 뭐 주절주절 써놨습니다만 결과론적으로 우리나라는 과거에 기억나십니까? 뭐 조흥은행이라든지, 예, 뭐 한미은행이라든지, 예, 이런 여러 은행들이 있었죠. 근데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나 이런 과정들을 겪게 되면서 합병에 합병에 합병을 거치면서, 어, 이 은행주들이 되게 거대해졌죠. 참고로 금융위기 이전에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었던 케이비금융지주의 이름은 국민은행이었습니다. 네, 국민은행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름이, 예, 케이비금융지주로 바뀐 거죠. 근데 다른 은행주들도 보게 된다면 우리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기업은행 같은 일부 은행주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금융지주로 바뀌었습니다. 말 그대로 지주사입니다. 그 밑에는 뭐 케이비투자증권도 있고, 뭐 저축은행도 있고, 예, 자산운용사도 있고, 뭐 등등등등 여러 은행들 거스리고 있죠. 예, 여러 금융사들을 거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전부 다 금융지주사입니다. 대부분이 금융지주사고요. 어, 근데 얘네들이 실적이 좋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지도 않아요. 예, 실적이 좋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해서 성장성이 있다 내지는, 어, 우리나라 은행 기업들도 해외 진출 꽤 많이 했거든요. 예, 해외 진출했다, 예, 뭐 외화를 벌어온다, 이런 이유로 또 올라가지도 않아요. 그 은행주들 공략이 진짜 어렵습니다.
제가 은행주들을 정말 쉽게 공략했었던 거는 이천팔 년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때 금융위기 때는 진짜 쉬웠거든요. 아, 그때 매매가 쉬웠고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고 그 이후로는 은행주에 대한 공략을 딱히 했던 기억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어렵거든요. 근데 은행주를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확실하게 어? 얘는 저점인데? 아, 솔직히 나 진짜 어디 적금이나 이런 거 하느니 지금 은행주 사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절대 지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배당입니다. 네, 그게 바로 배당이고요. 오늘은 배당 관련해서 배당 보는 법을 아주 짤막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이면 강의 될 것 같으니까요. 요 토막 강의 잠깐만 하고요. 네, 우리 종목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제가 올려드렸던 요 배당 수익률 보셨다 일 번, 못 봤다 일 번, 이 번 한번 눌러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참고로요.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나오잖아요. 음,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 네, 배당 수익률 십 퍼센트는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어, 옛날에 우리 론스타 때, 네, 그러니까 외환은행 때입니다. 하나은행이 그 외환은행을 인수하기 전, 네, 그때 외환은행 론스타가 어, 외환은행한테서 빨대 꼽아갖고 돈 뽑아가려고 배당을 이빠이 올렸단 말이에요. 그때가 십, 한 배당 수익률 한 십이 퍼센트쯤 나왔던 것 같아요. 십 퍼센트는 무조건 넘어갔고, 네, 그때 배당 수익률 한 십이, 십삼 퍼센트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십 퍼센트 넘어가는 애들 있죠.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 네, 진짜 많이 나오는 거고, 관련해서 요거는 한번 주목해 보실만 해요. 왜냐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작년 말부터 금리가 급등을 했습니다. 솔직히 웬만한 은행이나 아니면 웬만한 저축은행이나 아니면, 어, 지역농협이나 찾아가서 예금 상품 찾아보면은 뭐 오 퍼센트가 뭡니까? 한 칠 퍼센트짜리 특판 예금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굳이 배당주에 투자할 필요가 없죠. 배당주 투자했다가 주식 오래 보유했다가 자칫 주식 급락 두들겨 맞아버리면은, 어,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리고 배당주들 배당락도 있으니까. 근데 안전하게 은행에 맡겼더니 칠 퍼센트를 줘. 어, 그러면 솔직히 은행이 낫죠. 그래서 작년 말에는 되게 이례적으로 배당주가 인기가 없었어요. 하지만 일반적 상황에서 보통 매년 배당주들은 인기가 있습니다. 연말쯤 되면요. 네, 되면 인기가 있고, 솔직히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면은, 어, 배당주 투자 고민해 볼 만하죠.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요. 적금, 일반적인 주식은 하고요. 그냥 여러분들 뭐 적금이라든지, 네, 아니면 이제 안전하게 투자하셨던 그런 상품들 있잖아요. 저축성 상품들. 그거를 대신할 만큼의 매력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왜? 여기 거론된 은행주들은 그만큼 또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큰 기업들이죠. 작은 은행주들 아니잖아요. 솔직히 여기 있는 은행 하나가 휘청거리면은 우리나라 경제가 휘청거릴걸요? 네, 그만큼 큰 회사들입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이제 십 퍼센트까지 도달했으면은 이건 바닥으로 봐야죠. 네, 되게 상당히, 어, 강력한 바닥 시그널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경험하건대, 어, 금융주들의 배당 수익률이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돼도 과거에 바닥이다 지지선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 그리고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팔 년도 이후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럼 배당주를 어떻게 찾냐면 이 기업 분석 화면에 들어가요. 네, 기업 분석 화면에 들어갑니다. 그 스크롤 쭉 내려요. 네, 스크롤을 쭉쭉쭉쭉쭉 내립니다. 쭉쭉쭉 내려요. 쭉 내리면은 뭐가 써 있죠? 네, 디피에스라고 써 있습니다. 디피에스가 뭐냐면 한 주당 배당금입니다. 네, 주당 배당금. 내가 만약에 열 주를 갖고 있으면 곱하기 십한 만큼 받게 되는 거죠. 네, 주당 배당금 보이시면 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스크롤 올려볼까요? 이게 뭐냐면, 네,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주당 배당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얼마였는지 한번 볼까요? 스크롤 쭉 내려볼게요. 이십이 년도에 디피에스가 천백삼십 원이네요. 맞죠? 네, 그럼 간단해요. 내가 만약에 내가 지금 현재 주가가 우리금융지주가, 어, 계산하기 우리 쉽게 만 천삼백 원이라고 가정하자고요. 한 주에. 한 주당 만 천삼백 원이라고 가정하자고요. 주가가. 한 주당 주가가, 아, 만 천삼백 원입니다. 그러면 내가 한 주 보유했더니 천백삼십 원을 줘요. 그럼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배당 수익률 십 퍼센트인 거잖아요. 지금 진짜 이렇게 준다니까요. 네, 지금 진짜 이렇게 준다니까요. 현재 우리금융 주가가 만 천 원대예요. 네, 만 천 원대예요. 근데 천백 원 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진짜로 지금 배당 수익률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올해 이십삼 년도에도 예상 배당 수익률, 배당금이 한 주당 천백팔십 원 정도로 현재 잡혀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금융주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은행주들 화신처럼 빨리 수익 납니다. 관심 있게 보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 얘는 단기간 내에 수익이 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배당 수익률이 이 정도에 도달했다면 이 금융주들은 현재 주가가 바닥일 가능성이 커요. 단 일, 이 년 장기 사이클로 봤을 때.
단기 사이클로는 아닙니다. 단기 사이클로는 당연히 이차전지, 원자력, 네, 자동차 부품주, 반도체 장비주 그런 거 하셔야 되고요. 그거 말고 어, 장기 사이클로 봤을 때는 바닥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기업 분석 들어가셔갖고요. 네, 기업 분석 들어가셔서 스크롤 쭉 내리신 다음에 디피에스 보시면 돼요. 디피에스. 자, 그럼 제가 주의사항만 몇 가지 말씀드리고 갈게요. 네, 주의사항. 첫 번째. 회원님들, 배당은, 네, 배당은 용돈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정말로 사업을 잘했어. 그, 어, 투자자님들 덕분에 나 사업 잘했어요. 용돈 좀 드릴게. 이게 배당이에요. 당연히 기업이 수익이 안 나면요, 없어요. 네, 기업이 수익이 안 나면 배당 못 하는 겁니다. 기업이 수익 안 나도 배당하는 회사들이 더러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못 하거나 아니면 돈을 적게 벌면은 그만큼 배당금은 줄어들어요. 이해되셨죠? 즉 예를 들어서 와, 작년에 배당 많이 한 기업이야 하고 올해 들어갔더니 올해 업황이 안 좋아서 배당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배당주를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펀드나 배당주를 전문적으로 투자하시는 개인들은 보통 뭘 좋아하냐면 통신주 같은 거 좋아해요. 예측이 쉽거든요. 그리고 큰 변동이 없어요. 작년에 배당 많이 했으면 올해도 배당 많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은행주도 좋아요. 이해되셨죠? 즉 배당은 갑자기 업황이 꺾였어. 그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 지표가 아닙니다. 여유가 생기면 주는 겁니다. 두 번째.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 배당주 투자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하게 하기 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어, 회원님들께서 이제 오해를 안 하시면 좋은 게 보통 시장에서는 고배당주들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주주 친화적 기업이다. 와, 좋은 회사다. 우리 개인 투자자를 생각해주는 정말 좋은 회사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주당 배당금이라고요. 네, 주당 배당금. 즉, 고배당을 실시하는 거는 최대주주 입장에 제일 좋은 겁니다. 개인들보다 돈 제일 많이 버는 거는 최대주주입니다. 즉, 최대주주가 이 시장에서 아, 주가 부양책 펼친다. 역시 주주 친화적이다라고 완전히 칭찬도 받고, 네, 칭찬도 받고 좋은 소리 들으면서 회사 돈을 빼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네, 고배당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어, 과거 이천, 금융위기 때도 론스타가 외환은행에서 돈을 빼내기 위해서 네, 고배당 정책을 펼쳤다고요. 그때 외환은행이 장중에 우리가 요런, 지금 현재처럼 주식을 사서 배당 날짜까지 들고 가게 된다면 그때 배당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즉, 어, 고배당 기업이 무조건 주주 친화적이다, 이건 아니면 틀린 말입니다. 예, 가끔 이제 고배당 기업들이 무조건 좋은 기업이다, 올바른 기업이다 이런 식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니고 고배당 주들 입장에서 예, 보게 된다면 사실 최대 수혜는 최대 주주입니다. 이게 당연한 거거든요. 예, 당연한 건데 이거를 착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고배당, 무상증자 뭐 이런 걸 실시한다고 해서 그걸 싸그리 묶어갖고 예, 주주 친화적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고배당은 빼고 얘기해야죠. 예, 빼고 얘기해야죠. 자, 여기까지 접수되셨으면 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배당주들은, 어, 당연히 이제 연말로 가면 갈수록, 예, 연말로 가면 갈수록 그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예, 그리고 이런 고배당주들은, 어, 시장에 위기가 왔을 때, 특히 과거 금융위기나 예, 이럴 때 시장에 위기가 왔을 때, 음, 되게 안전한 흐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때 한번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 같기도 합니다만, 어, 과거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저는 아침에 눈 뜨면은 시장이 아침에 눈 뜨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출발해요. 코스피가. 금융위기 때 눈 뜨면 막 이렇게 출발하거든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그냥 보합 느낌입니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매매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코스피가 막 마이너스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출발합니다. 그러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예, 요럴 때 그냥 고배당주는 무조건 질러요. 어, 마이너스 이렇게 출발했다 이러면 그냥 고배당주 무조건 질러요. 그때 제가 제일 많이 배당주 공략했던 게 케이티입니다. 케이티가 당시에 배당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나왔는데 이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당시에 항상 그 통신주들에 대해서 그냥 개파락하면 무조건 사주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기도 했습니다만, 일반적 상황에서 이제 은행주가 배당주로 올라간다? 아, 상승한다, 이거는 잘 없죠. 연말 돼야 있지. 어, 지금처럼 뭐 이렇게 삼월 달에, 예, 기대하기는 좀 어렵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금융도 이거 연말이잖아요. 이십일 년도 연말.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말에는 좀 예외적입니다. 금리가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메리트가 없었어요. 근데 보통 연말에 이래요. 연말에. 연말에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는 흐름, 올라가는 흐름, 그전에도 있었죠? 네, 올라가는 흐름. 이렇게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배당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배당 관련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 있긴 합니다. 어, 예를 들어 초보 입장에서 배당을 어떻게 투자하면 좋은가, 예, 좀 더 어, 자세하게 이제 투자 전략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는 다음에 제가 따로 편성해서 하도록 하고요. 오늘 저녁 강의 본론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잘 들었다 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솔직히 배당 수익률 십 퍼센트대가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십 퍼센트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때부터는 봐야죠. 네, 이때부터는 보셔야죠. 참 옛날에는 우리가, 우리 금융이 여기 안 껴 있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이쪽에 끼기 시작하네요. 네. 음, 카톡방은 제가 채팅방에 공지를 올려놨으니까요. 예, 클릭해서 놀러 오시면 되고요. 제 강의는 매주 화목 저녁 아홉 시 반에 진행을 하고 있고, 장중 강의도 진행하려고 하는데 제가 요새 체력이 안 돼갖고 예, 마음만 먹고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장중 강의에서도 인사드릴 계획이고요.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